오늘은 조금 익숙한 종목들인데 아마 이름은 익숙한데 회사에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 종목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종목들인데 OTT 관련주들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일단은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실적 발표를 하고 좀 괜찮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슈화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최근에 그 격투기죠. 네, 그 뭐죠? 저는 잘 안 봐가지고 복싱 경기 그 타이슨하고 아, 맞아요.
UFC.
네, UFC 그거 생중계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그게 되게 화제가 됐었고 실제로 동시 시청자 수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그런 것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번 실적도 잘 나왔고 그래서 OTT 관련한 기업들이 최근에 또 주가 흐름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관련해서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좀 외신에서도 아, 외신이 아니죠. 그러니까 아이비들에서도 그 넷플릭스 관련한 리포트들 많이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관련해서 사실 OTT 관련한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거의 좀 몇몇 종목들이 거의 과점하고 있는 형태여서 그 안에서 좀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순으로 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넷플릭스고요. 그 다음이 월트디즈니, 디즈니 플러스 많이들 보실 거고, 그리고 아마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마존의 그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그렇게 크게 좀 익숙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지금 OTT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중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산업 안에서는 꽤나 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사실 아마존은 얼마 전에 그 소비재 관련해서 연말에 그 뭐죠? 소비재 연말 그 쇼핑 시즌 관련해서 아마존이 좀 기대할 만한 좀 소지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분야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글로벌 비디오 스트리밍 시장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성장하는 시장이냐 아니면 정체되어 있는 성장이냐, 정체되어 있는 시장이냐 요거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비디오 스트리밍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으로 두 자릿수 성장을 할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엄밀하게 따지자면은 OTT랑 비디오 스트리밍이랑은 좀 다르기는 합니다. 비디오 스트리밍이 더 큰 분야, 더 큰 어떤 상위 라고 해야 될까요? 네, 상위 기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안에 속해 있는 게 OTT입니다. 그래서 비디오 스트리밍 안에 속하는 게 이제 모든 콘텐츠, 모든 스트리밍 관련한 거고 우리 그 알파 구글의 그 유튜브도 여기 안에 들어가고요. 근데 그거랑 조금 다르게 지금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 플랫폼을 가지고 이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 거 그런 기업들이 OTT 쪽으로 좀 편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간에 그거를 다 이제 보유를 하고 있고 그걸 다 이제 가지고 있는, 네, 그런 큰 시장 자체가 두 자릿수 규모로 성장을 할 걸로 보고 있고요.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한 21% 정도 성장을 할 걸로 지금 현재 전망이 되고 있고 미국 시장이 좀 제일 크기는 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이 한 30% 초반대 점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미국의 어떤 점유율 자체가 굉장히 크고 미국 안에서 어느 정도의 좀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어떤 좀 그 점유율 싸움에서의 우위가 많이 정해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미국의 내부적인 성장률 자체도 19% 정도로 20%에 가깝게 성장을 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좀 지금이 2024년인데 굉장히 큰 규모로 빠르게 성장을 할 걸로 지금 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넷플릭스라던가 뭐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아마존의 그 프라임 비디오 이런 스트리밍 기업들이 어쨌든 오리지널 콘텐츠라던가 뭐 굉장히 라이브러리 자체 다양하게 좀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북미 쪽에서 계속 가입자를 늘리고 있고 경쟁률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좀 새로운 콘텐츠를 내놓고 또 어떤 새로운 것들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갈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뭐 그 수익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글로벌 비디오 스트리밍 시장에서 조금 분야가 좀 나뉘긴 합니다. 정말 딱 순수하게 비디오 스트리밍으로만 좀 수익이 나는 경우가 일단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OTT 비디오 그 광고 쪽에서 사실 지금은 매출이 조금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광고를 통한 매출이 조금 더 많은 비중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광고 매출이 늘어나는지 여부가 지금 관련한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용자당 평균 수익이라고 이제 써놨는데 이거는 지금 아까 말씀드려왔었던 그 비디오 스트리밍 안에서 그 분야별로 평균 그 사용자 한 명당 평균적으로 얼만큼의 수익이 나느냐 요거를 좀 구분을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비디오 스트리밍이 가장 높고요. 그리고 OTT 그 두 번째로 형성이 되고 있는 게 광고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형성이 돼 있다라는 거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연히 무료로 보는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겠죠. 네, 그래서 무료 사용자가 가장 많고 다만 비디오 스트리밍 쪽 그다음 위치를 해 있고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 일단 이 비중이 좀 올라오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OTT 쪽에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왔었고 넷플릭스와 기대감을 지금 좀 많이 받고 있고 긍정적인 전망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OTT 산업에 대한 전망 자체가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신규 가입자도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고 성장률 자체가 좀 둔화되는 것 같고 좀 그러니까 이거 OTT 안에서 경쟁률이 이렇게 치열한데 얼마나 더 성장을 할 수가 있겠냐. 그래서 사람들이 좀 뭐 광고나 이런 수익 구조 측면에서 별로 이렇게 수익화가 진행이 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좀 부정적인 전망들이 있었는데 다른 OTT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번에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넷플릭스가 혼자서 좀 굉장히 잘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더 넷플릭스의 어떤 좀 그 기업적인 가치 측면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서비스별 구독이 얼마나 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냐 요건데, 일단은 지금 가장 높게 좀 올라와 있는 거는 네, 가장 높게 올라와 있는 거는 당연히 넷플릭스고요. 이게 살짝 흐려가지고 색깔이 좀 잘 그러네요. 네, 넷플릭스가 가장 높고요, 당연히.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쪽에 구독자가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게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그 밑으로 쭉쭉쭉쭉 있는데 여기서 그 밑에 훌루라는 또 플랫폼이 있거든요. 근데 훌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따가도 좀 설명을 드릴 거기는 한데 디즈니 플러스의 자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디즈니의 자회사예요. 그래서 이건 같은 어떤 회사로서로 좀 구분을 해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종류가 좀 많기는 해요. 근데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OTT 이기 때문에 다른 비디오 플랫폼 쪽들, 뭐 유튜브라던가 애플이라던가 이쪽들은 조금 제외를 하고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플랫폼에서 이 OTT 쪽에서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 역시나 넷플릭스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프라임 비디오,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HBO 맥스라고 해가지고 요 기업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쭉쭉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기업 좀 보게 되면은요, 넷플릭스가 있는데, 넷플릭스는 일단은 뭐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아마 저도 넷플릭스 많이 애용을 하고 있고 좋아하는 재밌게 보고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오늘 나왔던 것 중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넷플릭스 투자 의견 좀 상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잘 나온 것, 그리고 지금의 성장세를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주가 흐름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좀 탄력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좀 이슈화가 있고 모멘텀이 좀 붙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의 최대 유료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제공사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뭐 패스하고요. 지금 이번에 실적이 잘 나온 그런 원인이 뭐였냐라고 보니까 광고형 요금제, 그러니까 6.99달러로 그 달러 기준으로 했을 때 6.99달러인데 이게 광고형 요금제가 이번에 35%나 증가를 했대요. 그리고 신규 가입자 중에서 한 50% 정도가 이 광고형 요금제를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광고형 요금제가 뭐냐면 넷플릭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그 구독 서비스고 뭐 한 명이면 얼마, 두 명이면 얼마, 네 명이서 볼 수 있는 건 얼마 이렇게 좀 정해놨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더 싸게 광고를 봐야 돼요. 광고를 봐야 되는데 요금제는 쌉니다. 네, 그래서 그런 구독형 어떤 서비스를 이번에 출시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많은 지금 거의 신규 가입자의 50%가 이 광고형 요금제를 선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다고 봐야겠죠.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빠르게 많이 좀 선택을 하고 있는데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광고형 요금제 비중이 7.5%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좀 늘어날 여지가 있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유 계정이 이제 금지됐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는 뭐 한 개만 그냥 한 명만 할 수 있는 그런 구독만 그렇게 결제를 해놓고 여러 명이서 막 돌려쓰고 막 이런 것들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아예 다 금지가 됐고 뭐 정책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그런 것들 다 잡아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일단은 마진 자체는 굉장히 좀 잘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좀 기대하고 있는 게 그건 것 같아요. 계속 리포트들에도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게 크리스마스 시즌이거든요. 크리스마스 시즌에서 좀 뭔가 결과를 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음 시험대라고도 좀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간에 이번 크리스마스에 그 NFL 경기도 한 2개 정도 열릴 거고요. 그리고 비욘세의 그 콘서트, 네, 콘서트 스트리밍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넷플릭스에서. 네, 그래서 지금 그 공연을 이미 확정을 한 상황이고, 그리고 어쨌든 미국 안에서도 굉장한 인기 스포츠랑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그 인기가 많은 그런 가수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도 기대감을 갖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콘텐츠가 좀 확대가 될 건데 오징어 게임 2가 이제 12월 26일인가요? 그때 아마 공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오징어 게임 1이 워낙에 흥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 2에 대한 좀 어떤 기대감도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연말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광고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광고가 지금 이 넷플릭스한테 좀 중요한 거는 첫 번째로 어쨌든 그 요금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규 콘텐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광고 시장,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디지털 광고 시장이 두 자릿수로 지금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 11% 정도 올해는 증가를 하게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광고 매출이 그래서 한 2배 정도 증가할 걸로 현재 전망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이 그 수익원 자체가 굉장히 다각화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런 것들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내용이다. 좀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익단에서의 어떤 뭐 성장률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놨는데 요거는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넷플릭스는 지금 뭐 성장률이나 증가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올해도 매출액 증가율도 한 100%대, 그리고 내년에는 100% 좀 올라오고, 내후년에는 조금 증가율 자체는 좀 줄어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견고하게 성장세 유지를 할 걸로 보고 있어요. 올해 좀 굉장히 예상보다 빠르게 이런 매출단에서의 규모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분기별로 봤을 때도 꾸준히 매출이나 이익 자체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지금 TTM으로 봤을 때도 그리고 분기별로 봤을 때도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로 했을 때도 굉장히 좀 빠르게 성장세를 시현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최근에 주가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아까 봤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많은 그 IB들 쪽에서 투자 의견을 줄줄이 상향 조정을 했어요. 이번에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제 가장 높은 게 이번에 나온 건데 지금 1100달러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목표 주가가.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까도 그 점유율을 보셨겠지만 가장 큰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워낙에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장사도 잘 하고 있고 그래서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도 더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이 주가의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월트 디즈니인데 디즈니 플러스 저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좀 출시가 됐을 때는 되게 좀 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자막도 이상하고 뭐 볼 것도 별로 없고 콘텐츠도 별로 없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일단 월트 디즈니도 뭐 사업 분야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거의 그 OTT 쪽에 완전히 치중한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사업 분야가 좀 구분이 돼 있는데 media and entertainment 사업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테마파크 이렇게 좀 사업부로 구분이 돼 있습니다. 테마파크는 뭐 많이들 아시다시피 그 디즈니 쪽에서 나온 뭐 많은 캐릭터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어떤 뭐 테마파크도 있지만 뭐 굿즈 판매라던가 이런 수익들이 다 여기로 사업부로 구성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사업부 안에 그 OTT, 디즈니 플러스 관련한 그런 매출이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좀 있었던 그 훌루 같은 경우에도 지분을 67% 보유를 하면서 자회사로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매출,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점유율이나 이런 것들도 월트 디즈니 쪽으로 좀 편입이 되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월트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가 조금 그동안에 수익성이 별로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그리고 테마파크 부분도 많이 좀 부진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그거는 뭐 코로나도 있었었고, 그리고 일단은 좀 수요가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이번에 실적을 좀 보니까 어쨌든 테마파크 분야에서 좀 회복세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스트리밍 사업부 쪽에서, 그러니까 디즈니 플러스 쪽에서의 수익성이 좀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이번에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좀 주가가 빠르게 올라왔었고요. 이전에 하락분을 그 갭 부분을 다 메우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갭에서도 갭 저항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바로 뭐 월트 디즈니를 뭐 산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조정 시에 매수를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년에 EPS 증가율 guidance가 한 자릿수의 증가율을 보일 거래요. 지금까지는 일단은 지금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EPS 증가율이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마이너스였었거든요. 마이너스였었는데 올해는 좀 회복세를 보일 거고 한 자릿수로, 내년 한 자릿수로 올라올 거고 내후년부터는 이제 두 자릿수로 EPS가 증가할 거다라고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좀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실적도 그렇고 뭐 매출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정체가 돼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사실 주가의 차별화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게 미국 주식이랑 한국 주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쨌든 미국 주식은 실적에 비례하는 주가 흐름이 나타난다라는 건데 한국 주식은 조금 거의 막 역의 관계처럼 잘 나오면 오히려 빠지고 이런 형태들이 나와서 조금 아쉽기는 하죠. 네, 어쨌든 근데 지금 그 주가 상황을 보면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가 상황을 보면은 현재의 그 실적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월트디즈니 같은 경우에도 조금 성장세가 둔화되니까 바로 꺾였었고 이때도 이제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이 확 꺾이니까 주가도 갑자기 급락하고 네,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는데 그래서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엔터 쪽의 매출 비중이 45% 정도 됩니다. 그래서 꽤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존인데 아마존은 워낙에 사업 분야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사실 좀 주목받고 있는 사업 분야가 AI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 부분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한 내용들이 사실 지금은 가장 큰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아마존은 이따가 볼 거지만 워낙에 그 매출 성장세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볼륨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 사업 분야가 골고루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 기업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주가는 못 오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기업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구독 쪽에서의 어떤 OTT 쪽에서의 사업 분야를 먼저 좀 보면은 구독 서비스 사업을 통해서 OTT 서비스인 프라임 비디오를 제공인데 공짜가 하나 빠졌네요. 네, 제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OTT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전년 대비해서 9%대, 10% 가깝게 성장을 하고 있대요. 네, 그래서 지금 좀 그래도 나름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전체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점점 점점 사실 이게 점유율 싸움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가져가는 쪽이 더 많이 가져가고 네, 이런 형태의 흐름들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어서 이게 OTT 사업부가 그렇게 막 녹록치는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프라임 비디오 그리고 MGM 스튜디오 부서 쪽에서 대규모로 감원을 하겠다라고 일단 발표를 좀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어쨌든 수익 성 부분에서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판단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성장이 아예 멈춘 게 아니라 좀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 같아. 거기서 감원을 한 거기 때문에 어쨌든 좀 그런 재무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는 않은 내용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나 주목을 받고 있는 거는 아마존 웹서비스, 이쪽의 성장세가 제일 가팔라요. 그래서 매출 상승률이 YOY로 19%, 그리고 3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12%, 네, 이렇게 좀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고 다른 서비스 분야들 쪽으로도 좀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그것들이 좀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사업 분야가 많잖아요. 온라인 스토어 있고, 그리고 뭐 아마존 웹 서비스 있고, 광고 서비스 있고, 구독 서비스 있고 이런데 방금 말씀드린 OTT는 여기서 그 구독 서비스 안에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출액 비중은 한 7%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다른 분야에 비해서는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점유율 측면에서는 그래서 top 3 안에 드는 그런 기업이고 서비스 사업 분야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빅테크 기업인데 이렇게 사실 성장세가 빠르게 나타나는 기업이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근데 아마존이 상당합니다. 뭐 엔비디아는 뭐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네, 그런 형태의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논외로 치고, 아마존이 분기별로 봤을 때 항상 이렇게 4분기가 좀 피크를 치는 경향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연말에 어쨌든 그 이제 소비 시즌이 돌아오잖아요. 블프도 있고 뭐 크리스마스도 있고 어쨌든 소비를 많이 할 수 있을 만한 시즌이기 때문에 4분기에 갑자기 이렇게 팍 튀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도 계속해서 좀 이런 빠른 어떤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워낙에 그 수익처도 되게 다각화돼 있고, 그리고 많은 사업부들이 굉장히 성장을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사실 아마존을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뭐 제가 좋아해봤자 뭐 쓸모는 없지만 암튼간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뭐 이거는 뭐 최근에 아마존에 대한 평가들 굉장히 좋습니다. 목표 주가 계속 올려잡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거는 그로스 마진 기준으로 봤을 때 워낙에 사실 시총 규모도 조금 차이가 나고, 그리고 매출 규모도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그로스 마진으로 좀 총마진율 기준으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파란 색깔 선이 아마존이고요. 그리고 디즈니가 주황 색깔, 넷플릭스가 초록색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한눈에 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했는데 어쨌든 그래프로 보여드리는 게 제일 좀 쉽겠죠? 네, 그거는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네, 어쨌든 아마존이 당연히 그로스 마진 가장 높고요. 그리고 넷플릭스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이 디즈니입니다. 근데 이게 좀 보면은 되게 신기한 게 그대로 주가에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아마 주가 흐름도 최근에 보시면 아마존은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넷플릭스도 중간에 등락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참 잘 가고 있고, 디즈니는 아직까지 급락분을 좀 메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는 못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 그냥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좀 재밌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